안녕하세요. 다오월드입니다. 파이 네트워크 2023년 10월 기본 채굴률 조정이 다시 되었습니다. 지난 9월에 기본 채굴률은 시간당 약 0.0101파이였지만 현재 10월은 0.0095개로 낮춰지면서 지난달 대비 약 5.64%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닝팀이나 노드, 유틸리티 보너스 없이 순수 1인 파이 채굴을 진행을 하게 되면요. 시간당 파이 채굴률이 파이 전송 수수료인 0.01파이보다 더 낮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하루 채굴률은 약 0.23개 정도로 추정이 되고요. 30일 동안 빠짐없이 매일 파이 채굴에 참여할 경우 약 6.8개의 파이코인을 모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일반적인 파이 채굴로만은 만족스러운 파이코인을 모으기 힘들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파이의 PC 노드 운영이나 P2P 거래를 통해서 파이를 얻는 방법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노드 운영이나 P2P 거래 등은 기본적으로 비용이 좀 더 발생할 수 있는 채굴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점점 지남에 따라서 파이코인을 금전적으로 무료로 채굴해서 대거 파이코인을 얻는 그런 시기는 이제 점점 막을 내리는 게 아닌가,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겠고요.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특히 제 커뮤니티에 있는 분들은 저에게 상당히 개인적으로 많이 물어보시는 그 질문이 있는데요. 저의 한 달 채굴률을 많이 궁금해하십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제가 한 달에 어느 정도로 채굴을 하고 있는지 한번 공개를 해드리자면요. 전체 채굴량은 일단 보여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다 괜찮다고 하시면은 언제라도 공개해드릴 생각은 있지만요. 분명 또 이런 수치를 보고 또 어떤 분들께서는 제가 너무 많이 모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또 허탈감을 또 가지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전체 채굴량 공개는 좀 꺼려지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저는 현재 필리핀이라는 국가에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국보다는 보안상에 조심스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관련이나 암호화폐 관련해서는 제 많은 정보를 드러내기 좀 힘든 부분도 있습니다. 현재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약 1.9개에서 2개 정도 지금 up and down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즉 시간당 1.9개에서 2파이 정도로 제가 현재 채굴을 하고 있고요. 참고로 저는 노드를 지금 돌리고 있지 않습니다. 작년 초반에 잠시 돌렸던 기억이 있는데요. 문제는 제 집에 고양이가 너무 많습니다. 무려 9마리나 있기 때문에 하루에도 수번씩 이 전기선 코드가 뽑히는 사건도 발생하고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좀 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그래도 어닝팀이 다른 분들보다는 많으니 노드를 굳이 운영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지금은 그냥 어닝팀 보너스로만 채굴을 하고 있습니다. 어닝팀은 보시는 것처럼 총 2154명 중에 현재는 380명 정도가 채굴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닝팀 채굴률이 약 17%에서 또 많게는 21%, 22%까지 측정이 되고 있고요. 또 이것은 파이를 오래 채굴하신 분들, 특히 어닝팀이 많으신 분들이나 고래분들은 거의 이와 흡사한 수치를 보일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참고로 저는 lockup을 1년으로 해놨기 때문에 이미 lockup이 풀린 상태이고 그래서 lockup 보너스가 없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lockup을 세팅할 때 1년과 3년 lockup에서 많이 고민을 하고 바꿔놓기도 했었는데요. 결과론적으로는 1년의 세팅을 맞춰놓은 게 많이 아쉽기는 합니다. 제 기억을 돌이켜보자면 1년으로 해놓은 이 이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당시는 open mainnet이 좀 더 일찍 나올 것으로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기본 lockup 보너스보다 DeFi 시장에 여러 파이 staking 서비스가 출시가 되면 그것에 관한 인센티브가 훨씬 높은 경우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했었고요. 특히 그런 staking 서비스는 초반에 진입을 하면 아주 큰 인센티브율을 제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그런 이점을 노리려고 했었는데요. 물론 그런 단점이 있는데 물론 3년에 비해 채굴 보너스가 낮다라는 단점이 있고 그 1년 안에 open mainnet이 열릴 거라는 보장이 없다라는 거죠. 결국 제 선택의 미스이긴 하지만 어쨌든 결과론적으로는 좀 아쉽긴 합니다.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의문을 가지시고 저한테 질문을 주셨는데요. 어닝팀 2차 migration은 언제쯤 이루어질까 하는 부분이고요. 2차 lockup부터는 어닝팀 보너스가 계산이 되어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항상 답변을 드리자면 일단 많은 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만 2차 migration이 계산이 되기 위해서는 어닝팀의 KYC 진행률을 코어팀에서 따로 계산을 해 주어야 됩니다. 중요한 건 아직 1차 migration조차도 완벽히 계산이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코어팀은 2차 migration에 대해서 지금 우선순위를 두고 있지 않습니다. 이에 관해서는 두 번의 코어팀의 언급이 있었는데 물론 공개 채팅에서도 코어팀의 언급이 한 번 있었고요. 또 두 번 정도 비공개 미팅을 통해서 모더들에게만 또 전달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코어팀이 얘기를 하기에는 어닝팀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기술팀에서 장기간 계산 플랜을 거쳐서 상당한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타이밍적으로 2차 migration을 논하기에는 지금 너무 이르다라는 얘기가 있었고요. 또 이번 9월 29일 코어팀과 모두와의 미팅이 또 한 차례 있었습니다. 여기에서도 코어팀의 똑같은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즉 2차 migration을 계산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라는 얘기고요. 이 부분은 수많은 모더들을 통해서 또 중복 검사를 해서 지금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확실한 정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한동안은 2차 migration을 기대하기는 힘들다라는 점. 저도 그래서 대부분의 물량이 2차 migration에 다 묶여 있는 상태이지만 아무래도 코어팀이 쉽게 이른 시간에 이 2차 migration을 풀어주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제가 X나 해외 커뮤니티를 보면요. 조금은 오래된 이 스텔라와 파이 네트워크의 이 이미지가 급속도로 좀 퍼져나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스텔라의 CEO 디넬 딕슨이 2019년 컨퍼런스에서 스텔라의 파트너십을 소개하는 장면에 파이 네트워크 로고가 있었던 이 이미지 짤이 최근에 다시 돌아다니기 시작하면서 여기저기 공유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짤이 합성이냐 아니냐 말이 많았는데 이것은 제가 영상을 통해서 당연히 합성이 아니라는 것, 진짜라는 것을 다 보여드렸었죠. 타 미디어를 통해서 이런 사진들이 다 공개가 된 것이기 때문에 파이 로고가 합성이 되었을 리가 없고 실제 스텔라 컨퍼런스에 파이코어 팀이 참석했던 장면들도 제가 서치를 해서 다 공유를 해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2019년의 일이었고요. 현재는 파이가 스텔라에서 포크에 와서 독자적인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고, 그리고 파이 프로젝트가 공식적으로 출시가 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이후로 스텔라와 파이 간의 다른 연결고리를 찾아볼 수는 없었습니다. 최근 들어 스텔라 같은 경우에는 2023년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이 메리디안 컨퍼런스를 개최를 했었고 여러 가지 스텔라 관련 혁신적인 뉴스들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파이 생태계에서도 이런 부분들에 이제는 조금씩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면서 파이 유저들도 2019년의 이미지였지만 다시 이 스텔라와 파이의 관계를 다시 재조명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많은 pioneer 유저분들이 스텔라는 이 XLM이라고 불리는 루멘이라는 코인이 있고 루멘의 코인이 가격이 이 모양인데 파이랑 비교를 하는 것은 매우 불쾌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도 제가 들어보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순히 이 블록체인의 네이티브 코인의 가격만을 직접적으로 비교하시는 것보다는 스텔라가 만들어가고 있는 이 혁신이 무엇이며 그것으로 파이가 받을 수 있는 역량이 무엇인지를 한번 판단해 보는 게 매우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플도 그렇고요, 스텔라도 그렇고 사실 우리가 열광하는 부분은 이 코인의 가격이지만 이들의 진짜 혁신은 이 코인 가격 또는 이 코인보다는 이 네트워크 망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리플의 XRP나 스텔라의 XLM 루멘 같은 경우에는 그 네트워크 망이 좀 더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연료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스텔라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smart contract 소로반이 출시가 되면서 이 기술이 파이 네트워크로 흘러들어올 가능성을 매우 높게 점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파이 개발자들은 모두 이 스텔라 소로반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번 스페인에서 열린 스텔라 재단의 여러 발표들을 보시면요, 특히 의미를 크게 둘 만한 그런 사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스텔라가 스테이블 코인, 유로 토큰의 스테이블 코인인 EURC를 운용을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EURC를 사용할 수 있는 블록체인은 이더리움, 아발란체 다음으로 스텔라가 세 번째로 지금 가능하게 되었는데, 저는 이런 점을 주목하고 있는 이유가 결국 실물 자산을 토큰화시키고 블록체인으로 옮기는 그런 혁신으로 가기 위해서는 가장 빠르고 저렴하고 안전한 블록체인에서 이런 자산들이 미래는 운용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스텔라에서 운용되는 이 자산의 비중이 미래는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EURC는 미국의 달러를 pegging한 USDC의 서클사에서 지원이 되고 있는 것이고요. 또 이 서클사는 작년에 블랙록으로부터 큰 투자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실물 자산들이 토큰화가 되기 시작하면서 스텔라 블록체인 위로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다는 것은 일시적인 움직임으로 해석하기 힘이 듭니다. 스텔라를 통해서 세상의 자산 운용에 대한 이 혁신이 조금씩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최근에 이 프랭클린 템플턴과 같은 미국의 대형 운용 자산들이 스텔라 블록체인을 통해서 펀드를 운용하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메사리 공식 X 계정을 보시면요, 스텔라는 프랭클린 템플턴과 파트너십을 맺은 3억 달러 이상의 토큰화된 money market fund 덕분에 플랫폼에서 조용히 다른 어떤 네트워크보다 더 많은 실물 자산 RWA를 보유하고 있습니다라고 지금 얘기 언급한 것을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소로반이 이니셔티브를 통해 스마트 계약이 스텔라에 제공이 됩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국 국채부터 부동산, 당연히 이 현금 자산까지 모두 토큰화가 되어서 블록체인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는 이 혁신을 지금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다른 이야기로는 최근에 있었던 이런 인터뷰죠.
Markets, next generation securities will be tokenization of securities.
미국의 연준과 맞먹는 자산을 운영하고 있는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이죠.
We will, and if we could have a distributed ledger that we know every beneficial owner, every beneficial seller, we all have our
이 블랙락의 래리 핑크가 블록체인의 토큰화에 관해서 어떤 스탠스를 가지고 있는지 여러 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스텔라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머니그램에서 비수탁형 지갑을 출시 계획을 하는 것도 동시에 미디어를 통해서 발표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머니그램의 주주가 바로 스텔라 재단이고요. 현재 머니그램은 리플에서 나와서 스텔라와 파트너십을 맺은 후 최고의 핀테크 기업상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머니그램에서 하고 있는 일은 스텔라 위에 이 crypto 자산을 실물 자산으로 빠르고 smooth하게 연결해주는 bridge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현재 비트코인보다 훨씬 더 많은 on-off ramp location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아무도 터치할 수 없는 이 crypto 비수탁형 지갑을 머니그램에서 만들어내겠다라는 것인데요. 이런 부분을 해석을 해보자면 앞으로 은행 계좌가 없는 제3세계 국가 사람들도 쉽게 은행 대신 머니그램으로 진입을 해서 비수탁형 지갑을 생성을 해서 그 위에서 스텔라 블록체인을 통해서 자산을 주고받게끔 해주도록 실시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 말고도 정말 다양한 스텔라 관련 스토리가 있었는데 이번 시간에 이것을 다 말씀드리기는 힘이 들겠고요. 그래서 파이 네트워크 생태계 또한 이제 이런 변화를 조금씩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파이가 미래 스텔라와 어떻게 협력을 할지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파이의 가치가 스텔라의 네트워크망과 서로 협력하게 되면 서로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을 이제 pioneer들도 조금씩 알아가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X 계정에 이런 이미지가 계속 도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